와, 얼마나 많이 뛰신 거예요? 아유.
한 번만 한 건데.
네?
한 번만 한 건데요?
한 번만 하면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아, 안 힘드세요?
네.
이야, 진짜 잘한다. 이거 해본 적 있어요?
아, 한 번 있어요.
한 번 있었어요? 얼마나 뛰실 거예요? 와, 이게 막 지금, 와, 이거 고무, 어?
땀 안 나. 땀 안 나.
아, 땀이 안 나요? 아, 얼마나 뛰실 거예요?
아, 100, 아니, 900.
100까지. 무한대요?
어, 무한대.
어, 잘 뛴다. 어, 뒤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한 거예요?
아, 이거 손잡이다.
아이고, 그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가서 빨리 가세요. 뒤로 가세요. 계속 뛰세요. 신발은 어제 산 거예요?
아, 몰라요.
요번에 산 거 아니에요? 새로 산 신발 아니에요?
어, 옛날에 세 번 잘 때 산 건데?
아, 그래요?
모자는 그렸을 때 아니라, 아, 고모 병원 왔을 때. 우리 집에 있을 때 샀어요. 어, 모자는.
아, 그래. 그 지금 목욕탕 가러 왔는데 지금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니에요?
네.
이거 또 엄마한테 보내주면 돼요?
어. 누나한테도 보내줘.
아, 누나한테도요?
어.
그래서 뭐라고 말하려고요?
신호도 할아버지랑 신호도 할머니랑 신호도 이모랑 신호도 삼촌이랑 신호 간주 할아버지랑 아, 간주 할머니랑 고모랑 고모부랑 민건이 형아랑 민건이 오빠랑 왜 아니 왜 왕할머니한테도.
왕할머니한테도?
어.
아, 알았어요. 꼭 보내주라 할게요.
응.
근데 진짜 이거 얼마나 더 뛰려고? 어우, 야, 끄덕끄덕 하네. 안녕 해줘.
안녕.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건 자전거예요.